안녕하세요. 주식박사 주린입니다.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9월 2일 장 마감된 후에 테슬라는 약 6% 정도 하락했습니다. 엄청난 하락이 맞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유상증자 때문에 50억 달러 가량의 주식을 시장에 판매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상방이 막혀있다는 생각에 투자 심리가 꺾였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지금 자본금이 부족해서 당장 유상증자된 주식을 판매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데 떨어진 이유는 다른 기관이 엄청나게 팔았기 때문입니다. 검색을 해보면 현재 테슬라 주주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모를 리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기사 내용에 따르면 베일리 기포드라는 영국의 자산운용기관이 테슬라의 지분을 6.3%에서 5% 이하로 팔았다고 나옵니다. 해당 주식의 점유율이 5% 이하로 내려가면 SEC에 공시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로는 단일 종목의 비중이 지나치게 높으면 안 된다는 그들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보통 자신의 포트폴리오 내에 있는 주식의 점유율은 10%면 적당하고, 이번에 엄청난 주가 상승으로 테슬라가 베일리 기포드 자체 펀드 내의 점유율이 10%를 넘어선 13.2%이기 때문에 판매했다고 나왔습니다. 저는 저 투자 원칙이 진짜인가? 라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다른 뉴스 내용을 좀 더 보면 테슬라의 미래는 밝지만 현재 그 주가는 너무 높은 것 같으니 판다. 하지만 내려가면 다시 사볼 생각은 있다. 라는 성명을 밝혔습니다. 그럼 결국 베일리 기포드가 생각했을 때는 테슬라의 현재 주식이 너무 높아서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 지금 판매하고 가격이 내려가면 추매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베일리 기포드를 욕하실 수도 있지만 이 회사는 사실 생각보다 오래전부터 테슬라의 주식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 누구보다 테슬라의 미래를 믿고 투자한 것이죠. 그리고 아주 오래전부터 꽤 많은 주식을 보유했으니 믿음 또한 엄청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마 테슬라의 유상증자 소식을 듣고 기분이 많이 상했나 싶긴 합니다. 테슬라 관련된 사람들을 제외하고 외부 사람들 중에서는 대주주인데 이런 회사의 소식들을 모르고 IR을 통해서 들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팩트는 아니지만 그냥 혼자 생각해본 내용을 전달드려 봅니다. 아까 앞에서는 테슬라의 지분을 5%라고 말한 것 같은데 10%를 맞춘다는 건 뭐지? 라고 헷갈리실 수 있는데, 앞에서 설명드린 5%는 베일리 기포드가 테슬라의 주식의 5%를 점유하고 있고 그들의 포트폴리오 내에서는 13.2%가 테슬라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보면 실제로 11시 40분쯤에 주가가 405달러 부근으로 하락했습니다. 거의 장중에서 12%가량 하락했습니다. 엄청난 하락인 건 확실합니다.
저는 제 구독자분들이 이 지점에서 절대 안 팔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베일리 기포드가 주식을 판매하면서 테슬라 주주들은 아마 두 가지를 생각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베일리 기포드 포트폴리오 10% 점유율을 맞췄으니 안 판다. 두 번째, 지금도 줄이고 있다. 저는 정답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런데 어떤 거를 고르셨더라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테슬라는 자금이 굉장히 급해서 유상증자를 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론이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주가로 원하는 양만큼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가가 떨어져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S&P 편입과의 상관성입니다. 참고로 S&P500 편입 조건 중 하나인 시가총액 82억 달러를 넘겨야 되는 조건이 있는데, 정말 현재 주가에서 엄청 떨어져도 82억 달러는 그냥 넘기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S&P 500의 인덱스 펀드들이 주식을 쉽게 줄일 수 있습니다. 계속 줍줍을 하고 있는데 이런 행보를 보아하니 오늘이 S&P500 편입 발표 날인가 싶습니다. 공개되기 이전에 기업은 5일 전에 편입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서둘러 유상증자를 하여 자본금도 확보하고 동시에 주가를 조금 떨어뜨려 S&P500 편입에 조금 더 수월하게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베일리 기포드가 주식을 팔았다고 해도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이 팔았다고 살 사람을 못 구하는 주식이 아닙니다. 다른 기관들도 사고 싶어 난리지만 현재 주가가 너무 높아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거일 뿐입니다. 원래 기업이 S&P500 공식 발표 5일 전쯤에 미리 소식을 듣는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일론이 유상증자를 실시해 자본금도 확보하며 S&P 500의 인덱스 펀드들이 테슬라 주식을 줍줍할 수 있게 도와주어 쉽게 진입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이나 내일이 곧 공식적인 발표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확보된 자본금으로 공장을 짓고 미래의 매출을 빠르게 땡겨올 앞으로의 테슬라가 더욱 기대됩니다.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